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교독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부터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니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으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니라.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니라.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아멘. 오늘은 어버이날이고 어머니날이어서요. 오늘 본문도 에베소서 오 장을 좀 이렇게 미리 당겨가서, 당겨서 가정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는 총 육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교리적인 부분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다면은 사 장부터 육 장까지는 실천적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하게 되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서 사 장부터 육 장까지 그 실천적인 이야기를 할 때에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육 장 구 절에 걸쳐 가지고 중요한 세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하게 됩니다. 첫 번째 관계는 어떤 관계냐면 남편과 아내와의 관계입니다. 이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다루고 있고요. 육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자녀와 부모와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 절부터 구 절까지는 종과 상전에 관한 이야기를, 이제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 남편에게는 아내를 사랑하라, 아내에게는 남편에게 순종해라. 그리고 자식에게는 부모를 존, 아, 순종, 부모에게 순종하라. 그리고 부모들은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마라. 그리고 종들에게는 상전에게 순종하라. 그리고 상전에는 종들에게 위협하지 말라라고 하는 메시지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내용들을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요즘 시대의 관점으로 보게 되면 되게 당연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뭐 남편들이 아내를 사랑하라, 너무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때때로 이 구절들을 보게 되면 또 시대에 맞지 않는 듯한 그런 뉘앙스가 있는 걸로 들려지기도 합니다. 아내들이여 남편에게 순종하라.
아멘이 되십니까? <laughs> 네. 어쩌면 이게 이런 것들, 아니면 또 종들아 상전에게 순종하라, 약간 이런 것들이 시대에 맞지 않는 이야기 같이 좀 들려지기도 하는 본문이 바로 이 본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내용들을 어떤 식으로 생각하기 쉽냐 하면은 사도 바울이 뭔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좋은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정도로 이 본문을 받아들이기 쉽고요. 그리고 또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하면 주변의 사람들과의 관계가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된다라는 권면의 말 정도로 이 본문을 받아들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이 적지 않은 분량, 일 장부터 육 장까지 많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육 장 구 절까지면은 굉장히 많은 분량을 할애하면서 세 종류의 관계에 대해서 언급하는 이유는 단순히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권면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리고 그리스도인이라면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어야 된다라고 하는 정도의 차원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님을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럼 어떤 의미로 이 세 가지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일 장부터의 흐름을 한번 살펴봐야 합니다. 제가 에베소서를 시작하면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를 시작하면서 중심적으로 다루고자 하는 주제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 그래서 에베소서는 성경 전체 속에서 가장 교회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심도 있게 다루고 있는 책이 바로 에베소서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사도 바울이 생각하고 있는 교회는 어떤 것입니까? 기억이 나시나요? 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통치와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네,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 승천하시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됩니까? 모든 통치와 권세자들과 모든 이름에 뛰어난 자들이 다 그리스도의 발 앞에 굴복하게 되고 그 그리스도의 발 앞에 꿇어 엎드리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누구를 위하여서 그렇게 됐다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바로 교회를 위하여서. 그 영어 성경에 보면은 마지막에 어떻게 해요? 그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앞에 모든 권세자들이 다 꿇어 엎드리게 되는데 그 일이 무엇 때문에 일어나냐 하면 바로 for the church, 교회를 위하여서 그 일을 행하셨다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모든 권세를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앞에 꿇어 엎드리게 하시면서 세우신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이루고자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이 에베소서 일 장 십 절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한번 또 읽어볼까요? 시작. 하늘에 있는 것이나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 사건으로 말미암아 교회를 세우셨는데 그 교회를 통하여서 이루고자 하는 것이 뭐예요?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모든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되는 거예요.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서 그 일을 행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가 되고자 하는 하나님의 꿈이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의 중심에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교회를 통하여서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모든 것이 도대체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는가에 대한 답을 지난 시간에 살펴본 이 장 십오, 십육 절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십오, 십육 절 한 번 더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법조문으로 된 계명을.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네, 십오 절에 보면은 하나가 되는 것이 어떻게 일어났다고 되고 있어요? 새 사람이 지어져서 하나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고 모든 권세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앞에 꿇어 엎드리게, 엎드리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난 이후부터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되는데, 그것은 뭐냐면 그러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자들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새 사람으로 지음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Born again 됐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참된 그리스도인이 뭐예요? 거듭난 거예요. 거듭나는 건 뭐예요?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Born again 되는 거예요. 사람들은 대부분 살아가게 되면서 내가 유대인이냐 아니냐에 나의 정체성을 둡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외적인 나의 조건을 가지고 나의 정체성을 삼아요. 내가 흑인이냐 백인이냐, 내가 가진 자냐 안 가진 자냐, 내가 배운 자냐 못 배운 자냐, 아니면 내가 남자냐 여자냐, 그런 외적인 것에 자기의 정체성을 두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벌어지는 일은 뭐냐면 유대인들은 유대인들끼리, 백인들은 백인들끼리, 가진 자들은 가진 자들끼리 모여서 그렇지 못한 이방인들과 흑인들과 가지지 못한 자들과 구별을 하는 거예요. 너희와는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인류가 분열되어지고 나누어지는 그런 역사가 계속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구주로 믿게 되면 일어난 일이 뭡니까? 자기의 정체성을 더 이상 그런 외적인 곳에 두지 않고 새로운 정체성을 갖게 되는 새로운 종류의 인류가 탄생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누구일까요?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리스도인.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자신의 정체성을 다른 사람들은 다 흑인이냐 백인이냐 외적인 것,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 가졌냐 못 가졌냐 이런 것에 자기의 정체성을 두던 삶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자기의 정체성을 어디에 두게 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자기의 정체성을 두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전에 가졌던 자기의 정체성을 다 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이 모인 교회이기 때문에 일어나게 된 일이 뭐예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게 되는 거예요.
정체성이 달라졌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부자나 가난한 자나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흑인이나 백인이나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왜? 더 이상 그런 외적인 것에 나의 정체성을 두고 있는 삶이 그리스도의 삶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자기의 정체성을 두었기 때문에 이전에 가지고 있던 모든 분열과 나눔의 원인이 되었던 그런 외적인 것에 자기의 정체성을 두던 그런 것들을 다 버리고 새로운 하나됨의 역사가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게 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하면 나의 정체성이 어디에 있어야 돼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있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모든 것이 통일되어지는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시대 교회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고 하지만 여전히 자신의 삶의 정체성을 어디다 두는 거예요? 외적인 것에 두는 거예요. 내가 가졌느냐, 못 가졌느냐, 내가 배웠느냐, 못 배웠느냐, 내가 무슨 직업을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내가 남자냐 여자냐, 이런 것에 여전히 뭐예요? 자기의 정체성의 근거를 삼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사람들이 모인 교회 안에서 여전히 뭐예요? 분열되고 나누어지는 일들이 계속적으로 이 시대의 교회 가운데서 반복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나의 삶의 정체성을 두는 삶의 모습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이게 돼야 어떻게 돼요? 그래야 그렇게 모인 사람들이 더 이상 다른 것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정체성을 둔 사람들이 모이는 그곳에 분열과 나눔이 아니라 하나됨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희 교회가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하나님의 하나됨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은혜가 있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근데 이러한 흐름 속에서 이제 사도 바울이 뭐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세 종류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유는 무엇 때문이냐면은 이 하나됨의 역사는 교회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교회 밖에서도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됨의 역사는 그렇게 자기의 정체성을 삼은 그리스도인들이 모인 교회 안에서도 이루어져야 되지만 그러한 정체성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를 떠나 교회 밖에서 살아갈 때에 그 삶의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관계 속에서도 하나됨의 역사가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당시 에베소 성도들이 중요하게 갖고 있는 세 종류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남편과 아내와의 관계이고, 두 번째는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이고, 세 번째는 종과 상전, 사회생활 속에서 일어나게 되는 종과 상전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런 관점을 가지고 오 장과 육 장에서 이 세 종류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이야기하는 거를 지금 관점으로 보게 되면은 뭔가 시대에 안 맞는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하고 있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거죠. 아내들이여 남편에게 순종하라고?
요즘에 어떤 시대인데 남편들이 여자한테 순종해야지, 뭐 이런 마음을 <laughs> 가질 수 있는 거고, 종들이여 상전에게 순종하라고? 뭐야, 종, 노예 제도를 인정하는 거야? 교회가? 성경이 노예 제도를 인정, 인정하는 거야? 라는 식으로 하면서 이 여섯 대상에 대한 사도 바울의 가르침을 마치 시대착오적인 말씀처럼 이야기하는 경우가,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리고 이거를 근데 에베소서가 쓰여질 당시의 관점으로 가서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이 여섯 대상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이 내용은 당시에는 생각할 수 없는, 당시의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기준으로는 생각할 수 없는 파격적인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육 장 구 절까지 세 관계인 아내와 남편, 자녀와 부모, 종과 상전의 관계를 다시 정리해 보게 되면 어떻게 정리할 수 있냐면은 권위를 가지고 있는 자와 그리고 그 권위에 순종해야 되는 자로 나눠지게 됩니다. 남편, 부모, 상, 상전은 뭡니까? 권위를 가지고 있는 자예요. 그리고 아내, 자녀, 종은 누구입니까? 그 권위에 순종해야 되는 사람인 것이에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이 권위를 가지고 있는 자에게 순종해야 되는 사람들로부터 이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아내들이여 남편에게 순종하라. 자녀들이여 부모에게 순종하라. 종들아 상전에게 순종하라. 라는 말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 권위를 가지고 있는 자에 대한 이야기로 이어지게 됩니다. 남편들아 아내를 어떻게 해요? 사랑하라. 아비들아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마라. 상전들아 종들을 위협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이야기를 들으면 요즘에서 귀에 사람들 가운데 많이 오게 되는 것은 뭐냐면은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라. 당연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귀에 잘 들어오지 않아요. 근데 아내들이여 남편에게 순종하라. 약간 귀에 거슬려요. 자녀들아 아버지에게 부모에게 순종하, 순종하라. 이건 그래도 우리나라 정서에서는 잘 받아들여진 거니까 그냥 뭐 당연하지. 아비들아 자녀를 사랑하라. 이것도 어떻게 해요? 당연하지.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근데 종들아 상전에게 순종하라. 이건 귀에 거슬리는 거죠. 왜? 이게 시대에 맞지 않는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그런 것으로 들려지게 되지만 이 에베소서가 쓰여질 당시에는 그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쭉 할 때에 귀에 거슬리는 말들이 뭘까요? 그것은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라. 뭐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라고? 말이 돼? 이렇게 번역, 이렇게 느껴질 수 있는 거예요. 부모들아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마라. 뭐라고? 부모들에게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라고? 이게 귀에 거슬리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당시에는 아내와 자녀를 사랑하는 것이 보편적인 정서가 아니에요. 지금 가족 구성원 가운데 가장 중요한 사람이 누굽니까?
아들이잖아요. 아니, 뭐 자녀, 아니, 이게 자, 딸이잖아요. 아들이고 딸이잖아요. 자녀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근데 가정 구성원 가운데에 자녀가 이렇게 핵심적인 가정 구성원에 존중받던 때는 불과 백 년, 백 년도 채 안 되는 인류의 역사 전체를 살펴보게 되면은 불과 백 년도 채 되지 않는 그런 역사라고 볼 수 있는 것이에요. 그전에는 뭡니까? 자녀들은 부모들의 어떻게 해요? 부속물에 불과한 것이에요. 그리고 특별히 로마 제국 시대 때에는 자녀에 대한 아버지의 권한은 굉장히 강력했어요. 그래서 신학자들 가운데에 로마의 문화를 연구하고 하던 사람 가운데 버클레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로마의 아비는 자기 식구에게 절대적 권력을 휘둘렀다. 그는 자기 식구를 노예로 팔아넘길 수도 있었고 심지어는 사슬에 묶어서 자기 농장에서 일하도록 만들 수도 있었으며 법을 자기 손아귀 안에 넣고서는 마음대로 벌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자기 자식에게 사형을 선도, 언도하기도 하였다. 그러니까 로마 제국 가운데에서는 자녀는 뭐냐면은 그냥 하나의 인격체로서 존중받는 존재가 아니라 그냥 가족의 뭐예요? 부속물과 같은 것이에요. 아내도 마찬가지죠. 남편의 어떻게 해요? 그냥 부속물과 같은 것이에요. 그런데 그런 시대 가운데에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뭡니까? 아비들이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마라. 그리고 오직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라고 하는 이 사도 바울의 가르침은 당시 에베소서가 쓰여질 때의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충격적인 이야기인 것이죠. 그 시대 가운데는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이야기들을 사도 바울이 하고 있는 것이에요. 노예도 마찬가지입니다. 노예도 어떻게 해요? 비인간적으로 다루어지는 존재였죠. 초기 로마의 법률은 법적으로 주인이 종에게 정말 아무렇게나 해도 뭐 팔든지 죽이든지 뭐 어떻게 해서도 상관없도록 어떻게 해요? 법률에 제정되어 있었던 것이에요. 그런데 그런 시대 가운데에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뭡니까? 상전들아 종들을 어떻게 해요? 위협하지 말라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들이 어떻게 해요? 당시의 사람들에게 굉장히 충격적으로 들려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왜 교회의 하나됨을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남편과 아내, 부모와 자녀, 종과 상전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시작은 이런 관계들의 회복에서부터 일어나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특별히 가장 친밀한 관계라고 할 수 있는 가족과의 관계에서 회복이 시작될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싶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가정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남편과 아내가 결혼하는 게 어떤 의미인지 아십니까? 자녀를 낳아서 키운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아십니까? 그래서 가족을 이룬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아십니까? 성경에서는 그 가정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기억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결혼할 때에 이거를 알고 결혼하시는 분도 있지만 모르고 결혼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죠. 그냥 결혼하는 거예요. 남녀가 좋으니까 만나서 결혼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식을 낳을 때에도 그 자식을 낳으면서 그 자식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된다라고 하는 성경적인 가르침을 가지고 자식을 낳는 게 아니라 그냥 낳게 되는 거예요. 여기 계신 분들은 어떻습니까? 그런 하나님의 그런 사명들을 가지고 가족을 이루셨습니까? 아니면은 그냥 일단 모르고 시작하셨습니까? 중요한 것은 뭘까요? 이제부터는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부부와의 관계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어떻게 돼요? 하나님 나라의 어떻게 해요? 시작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가정들이 하나님 나라의 시작으로서의 가정을 이루시는 은혜가 우리 성도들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 바로 이러한 관계의 회복은 피차 복종할 때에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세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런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이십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그리고 아내와 남편, 자녀와 부모, 종과 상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아내와 남편과의 관계 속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라, 자녀가 부모에게 복종하라, 종이 상전에게 복종하라 라고 쓰여져 있지만 실제로는 뭐예요? 남편도 아내에게 뭐 해야 되는 거예요? 복종해야 되는 거예요. 왜? 피차 복종하라가 선언한 다음에 그 다음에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피차 복종하라라고 하는 것은 이 여섯 대상이 다 해당되는 것이에요. 자녀만 부모에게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자녀에게 뭐 하셔야 됩니까? 복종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 종이 상전에게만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상전이 종에게 복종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왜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요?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요? 바로 피차 복종하기 위해서는 앞에 뭐가 있어야 돼요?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우리나라 말 번역에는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이렇게 되어 있지만 원문의 의미를 보면 어떻게 되냐면은 그리스도를 경외하기 때문에 피차 복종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의 정체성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두게 돼요. 그러면 일어나는 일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나보다 힘이 없는 자에게 복종하게 되는 거예요. 나보다 연약한 자를 어떻게 해요? 그 위에 군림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보다 연약한 자에게 복종하게 되는 것이에요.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 사람을 바라볼 때의 시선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사람들은요, 자기 스스로의 정체성을 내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자기의 정체성을 삼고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근데 이게 죄의 본질인 거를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만 머무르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을 그렇게 바라볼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그렇게 바라요. 외적으로 뭘 가지고 있느냐, 그걸 가지고 판단하고 생각하게 되는 것이에요. 근데 그리스도인으로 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내 안에서 나를 바라보는 정체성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두게 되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에도 어떻게 바라보게 됩니까? 저 사람이 피부 색깔이 뭐냐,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 무엇을 배웠느냐, 이런 것에 그 사람을 바라보는 시선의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뭐가 기준이 됩니까? 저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구원하기 원하시는 한 영혼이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을 바라보는 시선이 뭐냐면은 이 사람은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정말 구원하기 원하는 한 영혼이 바로 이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시선이 달라지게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나보다 연약한 자를 어떻게 해요? 군림하지 아니하고 나보다 연약한 자를 어떻게 해요? 복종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어떻게 드러나게 되냐면 남편은 아내에게 복종하는 것이 어떻게 해요? 사랑으로 표현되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에게 아내를 사랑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부모가 자녀에게 복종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해요? 자녀를 노엽게 하지 않는 것으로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부모들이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상전이 종에게 복종한다라고 하는 것은 종을 위협하지 않는 것으로 어떻게 해요? 표현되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상전들아 종을 위협하지 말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게 될 때에 우리의 시선이 한 사람 한 사람을 바라보는 관점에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한 영혼을 바라볼 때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구원하기 원하는 한 존재임을 내가 바라보게 될 때에 그 사람을 어떻게 해요? 함부로 할 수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세 관계를 이야기하면서 시작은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라는 말로 시작하지만 마무리할 때는 육 장 구 절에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상전들아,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예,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사람을 볼 때 외모로 취하지 않으신대요. 네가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 네 무엇을 배웠느냐, 이런 걸로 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바라볼 때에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한 존재로 지으셨잖아요. 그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한 존재를 바라볼 때는 어떻게 바라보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한 존재. 그가 무엇을 가졌는지, 외적인 것이 무엇인지 이런 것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한 존재로서의 그 사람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그가 내 품을 떠나 나의 사랑하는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내가 구원하기 원하는 한 존재로서 한 영혼을 바라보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한 사람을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바라보는 관점 그대로 우리가 바라보게 될 때에 우리는 아무리 나보다 사회적으로는 못하고 나보다 연약한 존재이다 할지라도 그 존재를 어떻게 해요? 함부로 할 수 없는 거예요. 종이라 할지라도 어떻게 해요? 함부로 할 수 없는 거예요. 내가 낳은 자식이다 할지라도 함부로 할 수 없는 거예요. 나보다 연약한 아내라 할지라도 함부로 할 수 없는 거죠. 요즘에는 어느 집에 따라서는 남편이 더 연약하죠? 네, 그러면 남편, 연약한 남편을 함부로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피차 복종하게 되고, 그리고 피차 복종하게 되는 그 관계 속에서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관계의 회복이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사람을 대할 때에 하나님의 한 형상으로, 형상을 닮은 자로 대하는, 그래서 그 사람을 존귀히 여기게 되는 삶의 모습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모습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한 사람을 존귀히 여기는 그리스도인의 삶에서는 어떻게 해요? 관계 회복이 일어나는 거예요. 에베소서가 쓰여질 당시에는 도저히 일어나지 않을 것 같았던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부모가 자녀를 노엽게 하지 않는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상전이 종을 위협하지 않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초대교회에서는 교회를 통하여서, 그리스도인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그 관계 회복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이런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그리스도인들이 경험하였고, 세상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이러한 곳입니다 라고 보여주게 되면서 복음이 전해지고 세상 곳곳에 교회가 세워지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 이 시대 가운데에서 다시 한번 내가 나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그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한 영혼을 바라볼 때에 정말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한 영혼을 바라보고, 그러면서 피차 복종함으로 가족 안에서 관계 회복이 일어나게 되고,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관계 회복이 일어나게 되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게 되는 그러한 은혜가 이곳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 삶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소망을 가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성도님들이 가는 곳마다 관계 회복이 일어나게 되고, 특별히 이곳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의 시작이 되게 되는 그런 은혜가 각 가정 가운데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나를 위하여서 독생자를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죄 가운데 빠져있던 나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그러나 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에 내 자신이 나의 삶의 전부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에 두지 못하고 여전히 세상의 풍조를 따라서 다른 외적인 것에 나의 정체성을 두며 살아가고 있는 삶의 모습이 또한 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님, 이 모든 것을 다 끊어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 나의 삶의 정체성을 둠으로 그 십자가의 은혜가 물밀듯이 부어지는 그런 삶의 모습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모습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한 영혼을 바라볼 때에 정말 주님께서 얼마나 그 영혼을 구원하기 원하시는가에 대한 간절한 주님의 마음을 나도 깨달아 그렇게 한 영혼 한 영혼 한 사람 한 사람들을 바라보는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삶의 모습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그렇게 그리스도를 경외하기 때문에 피차 복종하며 관계 회복이 일어나게 되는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있게 하시고 각 가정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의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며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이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 되게 되는 이 놀라운 구원의 비밀을 체험하고 경험하며 증거하는 삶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모습 될 수 있도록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